아, 이게, 아, 약간, 어, 선뜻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. 이, 우리 날개스낵 사장 이 형이 이런 걸 이제 막 가자고 그랬을 때는 뭔가 이, 에? 뭐야, 탐탁치가 않은 거야. 믿음이 안 가는 거지. 에. 이게 또 이게 구력이 중요하거든요. 이게 또, 에? 에, 여러 명을 이렇게 막 끌고 다니려면. 에. 우리 삼십 년 경력에 빛나는 작곡가 형 같은 경우는 한, 한 막 이십 명 이상 끌고, 우리 새끼들 끌고 다녀도 그냥 매끄럽게 싹싹, 에? 아주 만족스러운, 예. 그런 걸, 야, 여기 뭐, 뭐, 씨, 우글우글하네. 아우, 씨. 어우, 괜히 온 것 같다, 씨. <laughs> 가고 싶다. 어, 어우, 어우, 씨. 어우, 어우, 이 동네가 이런 동네였어? 아, 여기가 내만장이라 그러더니 정말, 에? <laughs> 우글우글하네요. 여기가 양만장 비슷하게. 응? 에? 에? 아, 여기서 빨리 야야야 찍고 끝내자. <laughs> 아, 이 촬영이 매너리즘에 빠져가지고 좀, 예? 아, 좀 있습니다만은 이 모두가 기다리는 이 야야야 한번 찍어줘야죠. 또.
아, 저 형도 유튜브였어. 어? <laughs> 진정라이더. 날씨 좋고 우글우글 한번 가봅시다. 우후 후후. 며칠 만에 다시 오네요. 웅형 카메라 의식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. 네? <laughs> 어, 이 예상 <clears throat> 외로, 예, 안정적인 또 로드를 선보이고 있어요. 예. 야, 안 쉬어?
어?
안 쉬어?
이제 요 앞에 가서 쉰대요.
어, 아, 힘들어. 아, 씨, 씨, 씨. 계속 가.
다음번엔 여기다 링게를 하나 꽂고 오세요, 이렇게. 영양제 하나 마시면서.
아, 은여, 은여 텐덤.
어?
은여 텐덤. 어?
의녀? 그래서 의녀 막 뜸 뜨면서 오는 거야.
어? 그렇지, 그렇지. 어? 이렇게 좀 보약도 먹여주고, 어?
어깨, 어깨 아프면 어깨에다 뜸 하나 얹어놓고.
그렇지, 그렇지. 이야, 그림 나오는데. 아, 아이, 조용. 조용 유튜버로 데뷔하려고 지금. <laughs> 으아, 쭉쭉 미끄러지는구나. 어?
아, 우리 저 날개 사장님 춘천에 뭐 본가가 있다고 골리 간다 그래갖고 <laughs> 아니 이거 혼자 가면 어떡하냐고. 에? 네, 지금 다른 코스로 지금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. 에. <laughs> 이 파란 하늘, 어? 하얀 구름, 어? 시커먼 어? 바이크. 야, 이거 좋고 좋네요, 좋아. 어? 어, 우리 패셔니스타 가는 거야?
형님 왜 주유소를 안 들어가?
아, 그, 그러나? 어.
주유소를 들어가셔야지.
내가, 내가 기름이 있어서.
고생 많으셨습니다.
어, 별 말씀을요.
응? 응.
아우.
네, 네.
들어가자!
자기 집 앞에서 끝나는 이런 신개념 투어를 선보이는 우리. 어? 아. 야, 이거 씨, 며칠밖에 안 되는데 여기 또 가네. <laughs>
아까 이거 만 오천 원을 집어넣으려면 만 오천 원어치 이게 뭐 이상해.
어?
예? 이만 원 들어갈래나?
주유 금액이나 주유량을 선택하여 주세요.
고삐를 한번 풀어줘야지. <laughs> 아우, 우리 산삼형. <laughs> 요새 장뇌삼 끊고 산삼 드신답니다. 예. 아, 좋아 좋아. 천천히 왔어. 아이씨, 어디까지 가버렸어? 아이, 타이어 닳는다 이거. 아이씨, 길도 모르는데 막, 막 하면 어떡해. <laughs> 쟤는 왜 이렇게 서서 다녀 계속.
아우, 구름 죽이네. 멋있어. 여기서 커피 한잔하고 가기로 했습니다. 음. <clears throat> 갈게요. 예. <coughs> 음. 타버렸네. 배터리 끼는 사이에. 기름 이제 다 쓴 걸 보니까는 뭐 딱 적당하게 달렸네요. 예. 원래 이거 자기 탱크 다 쓰면은 그게 거의 적당한 게 맞는 것 같아. 아, 배가 불러가지고 아, 힘드네 굉장히. 배가 <laughs> 너무 잘 먹고 다녀. 계속 먹었더니. 예. 자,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아, 지갑 안 갖고 와가지고, 어? 기름, 기름을 얻어 먹었네. <laughs> 어? 아, 이게, 씨. 배비도 우리 삼삼형이 내주고. 그렇지. <laughs> 아, 앞으로 계속 지갑을 안 갖고 다녀, 나와야 되겠다. <laughs>